네, 제주에서 아열대 과일인 용과가 지난해부터 수확되고 있는데요. 점차 자리를 잡으면서 생산성이 늘어나고 품질도 좋아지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영농정보에서 용과 수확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선인장 줄기에 달린 빨간 열매를 수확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. 베트남 등 아열대 지역에서 널리 재배되는 용과입니다. 겉과 속이 모두 빨간 레드용과 품종으로 삼 년 전부터 제주에 도입해 도내 열 농가가 재배하고 있습니다. 올해 수확된 용과는 평균 당도가 십이 브릭스로 지난해보다 일 브릭스 정도 높아졌습니다. 도입된 이후 점차 자리를 잡으면서 품질이 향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.
품질 향상을 위해서 관수량 설정이라든지 그리고 수확 시기별의 과실 품질 조사를 지금 추진하고 있어서 지금 더 당도가 높고 대과종인 적색종 용과를 지금 생산하기 위해서.
아직 전국적으로도 재배하는 곳이 많지 않은 레드용과. 감귤 출하 시기와 달라 틈새 작목으로 주목받고 있고 다른 아열대 작물과 비교해 가온비 등 투자 비용도 크지 않은 편이어서 농가 소득이 좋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
비용이 좀 적게 들고 만감류는 좀 손이 많이 가는데 홍용과는 좀 손이 덜 가고 식감도 부, 부드럽고 먹기도 좋아서.
함덕농협과 농업기술원에서는 현장 컨설팅 등을 주기적으로 추진하면서 레드용과가 소득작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. 케이씨티비 영농정보입니다.